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지금 이번 일월 이십삼일 패치로 이거 이벤트 용무기 착용 중이고요. 이번에 주술사 상향대가 뭐야 이거 이거 버그네요 여기 이거. <laughs> 이번에 주술사 상향돼가지고 태양의 기원 배울 수 있어요. 다 준비해왔고요. 이거 태양의 기원이 구십 레벨로 내려오고 술사 때 배우는 게 뭐 비의 기원인가? 그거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술사가 안 돼가지고 저는 태양의 기원밖에 못 쓰고 이따가 동생 만나가지고 동생한테 한번 비의 기원 보여달라고 합시다. 왔어?
아,
어딨냐? 나, 나 채널.
어, 잠깐만.
이거 미팅 스퀘어 가보자.
어, 그래,
내가 방 만들어 볼게.
그래.
Create. 어, 만들었어. 나 와봐.
이름 뭐야?
뭐 지존 딩군이겠지 뭐. 내 이름으로 돼 있다. 자동 이름 지정이야.
어? 검색 안 되는데?
지존 딩군 검색해봐.
아, 됐다.
어? 하, 함께 채널 이동한다?
왔어. 어.
레벨 칠십구네. 이거 레벨이랑 이런 거 나온다.
나는 안 떠.
아, 안 떠?
함께 채널 이동 나는 비활성화.
아니 아니 레벨 체력 마력 이거 뜨지?
아, 그건 나오지. 그건 나오지.
어.
근데 이동하는 거는 나는 비활성화야.
아.
왜?
눌렀더니 이동 가능한 채널이 없을 경우 채널 이동이 불가할 수 있대.
어. 아, 지금 아- 없어?
아, 그런가 봐. 같은 채널을 맞나? 귓말해봐. 지, 지존 재건 님. 아, 된다. 왔다. 어, 받았네?
응,
용무기 이쁘지?
응.
어, 뭐야? 어, 뭐야? 어, 비, 어, 야, 나 좀 보여줘봐.
비 내려.
연타해봐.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어, 이쁘다. 야, 이쁘다.
근데 만화가 너무 많이 들어.
근데 채가 두 배 차.
어, 그래서 좋아.
그렇게 연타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아, 아무튼 지금 경험치 삼십 퍼센트 이벤트 남았거든, 삼십 분?
응,
이거 끝나기 전에 해골굴 닥사하는 거 어때?
응. 좋아. 일 층 피하자.
아, 일 층 피하자고?
내놔. 내놔.
그래. 야, 혼 걸 필요 없어.
응,
경험치 이벤트 있을 때는 닥사가 짱이야.
응.
이거 문파 뷔페 모아가지고 이거 하나에 육백, 칠백 전이야.
그럼, 응,
개비싸.
응, 응.
호박보다 비싸.
야, 이거 미쳤다.
음. 어, 근데 체력 회복할 필요도 없는데?
어, 별로 필요 없어. 근데 이렇게 지금 안 터지잖아.
응.
이렇게 재수없을 때 내가 솔풀이 안 되더라고. 내가 혼자 해보려고 했거든?
아, 응, 응.
왕쾌는 되는데 뚜벅이로 걸어서 이거 닥사는 안 돼.
응. 아, 진짜 안 터질 때가 있구나.
어, 그렇게 재수없게 안 터질 때가 있어. 너 그거 문파 이벤트 끝나기 전에 뷔페 다 팔아라.
그래.
비싸니까. 지금 경험치 이벤트 이십 분 남았거든?
응.
그게 좀 렉이 있어. 야, 비의 기원 물소리도 좀 나네.
아, 그래?
어.
어. 그리고 일단 비가 내려.
음. 근데 개인적으로 유성의 기원이었으면 어땠을까 싶어.
응. 아,
유성 같잖아.
음.
그리고 기원류가 다 두 글자거든, 이름이.
응, 응. 어, 여러 명 공격하네, 이거?
음, 그거 여러 명 공격해. 나름 범위기야.
음, 그니까. 이 어그로 끌려고 쓴 거거든.
이거 왕캐보다 훨씬 낫다.
이러면은, 이거 어그로 잘 끌려. 되게 마법이라.
그럴 시간에 오른쪽으로 와서 몸빵해 그냥.
아니, 자꾸 움직이니까 짜증나서.
너한테 안 오는 걸 쫓아가지 말어. 아니면 나한테 붙든가. 만약에 어그로가 나한테 다 끌렸으면은 다 나한테 올 거 아니야.
맞아.
그거 스킬 쓰는 시간이 더 뭐랄까 더 오래 걸려.
그래 보이, 그래 보이긴 해. 오빠도 혼자 사냥 가능할 것 같은데?
너 몇 퍼야? 안 돼, 안 돼. 피가 많, 많이 깎여.
그래?
어, 나도 될 줄 알았거든?
고무 없어서 그랬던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어차피 팔십 넘으면 여기 안 올 거야.
고무 목걸이 있으면 돼. 어, 어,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 나 혼자 할 거면은 왕캐만 하지, 뚱벅이로.
아, 그치, 그치.
근데 주술사처럼 그 출두하고 하니까 주술사는 재밌었는데 이 재미가 없더라고.
응, 응.
뚜벅이로 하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음. 어,
해골 말고 저기 가보자.
어디? 해골?
아니 아니, 흑해골도 왕캐 때문에 가봤잖아.
응.
도깨비.
이거 처음이야.
음, 그니까
얼마나 세, 도깨비는?
뭐 해골보다 좀 세지 않을까? 잘 모르겠는데? 비슷한 수준일걸? 저 왼쪽이 흑해골이고 요게 도깨비야.
응. 음,
아, 뭐야.
없는 거 아니야?
흑해골 가자. <laughs> 아니 뭐지?
아니, 가끔 없는 데 있잖아. 성별로.
그니까 아니 깨꿀 없는 데가 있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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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성, 어, 여기도 없는 거.
어?
어, 됐다. 있다, 있다, 있다.
됐다 됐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어,
얘는 경험치 조금 더 줘. 근데 딜이 좀 세.
경험치 한 마리당 한 십만에서 이십만 더 줘. 아니, 만에서 이만.
어, 응, 오. 그리고 일단 모여있는 게 너무 좋아.
그니까 한, 근데 길이 좀 그지 같아.
아니, 뭐 어때?
막혀있는 데가 많아. 여기 마지막 굴에 원각이라고 보스 나올 수 있는데 확률적으로 이십만 전 줘.
응. 어. 우와우.
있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니, 어떻게 생겼는지 얼굴 좀 보자.
그러니까 본 적도 없어 나도.
어, 그렇게 잘 안 나와?
아니, 애들이 그거만 잡고 채널 변경하는 애들이 있어. 나, 나 힐 한 번 주라.
그거 봐.
한 번. 딱 한 번이야. 얘가 자해골인 것 같아. 응.
아, 얘가 그 계속 나오는데 회수해야 되는 그, 그 해골이 얘구나.
어. 어, 얘가 자해골.
오, 얘 한 방 아니야. 아, 도망치네.
그니까. 도망친다.
와, 오, 얘, 나 마법으로도 못 죽여. 도망치면은 이 답이 없어.
아, 이, 도망치는 것도 빨라.
그니까, 답이 없어. 이거 쓰면 한 방 나오지 않을까?
격 데미지는 고정이야.
아, 그래?
어.
아,
나도 힐 줘.
그래.
이게 낫다. 힐 두 번 줘. <laughs>
아,
이거, 야, 도망치는 거 건 쓰는 게 맞다.
아, 그래?
응.
아, 아까 그 분홍이? 어, 뭐야?
어어, 저, 자해골.
그, 건 쓸 때 말해?
응, 말할게.
응.
이거, 이, 아, 아이, 뭐야, 얘.
왜?
쓸게.
아, 다른 애가 썼어.
어. <laughs> 됐다. 딴 애가 몸빵했어. 어, 뭐야, 이거.
왜? 뭐 있어? 잠깐만, 나도. 어, 뭐야?
주해골.
빨간 거 뭐야?
주해골.
어, 얘가 주의 고리야?
어. 나 주막이야.
쟤도
나한테 출두해. 지엠 보상받기.
보상받기.
프리미엄 성형.
다 받으면 되지.
어, 다 받아. 어.
왜?
템창이 다 셨어.
보상받기, 부활비석. 다섯 개. 어, 이거 부활비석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
응. 아, 그래? 그거 지금은 부활하지 말어. 굳이.
그럼 부활 안 받아놔야겠다.
이거 프리미엄 성형 그냥 써버려.
어, 그러려고.
오 일이니까.
잠깐만. 보모 목걸이 끼고, 성형. 어, 어, 뭐 할까?
오, 보무의 목걸이. 이것도 껴버려.
아, 꼈어, 그건.
나도. 보상받기. 부활비서. 여기로 받을까봐. 아니다. 주술사? 아니 아니야. 여기로 받는 게 맞지. 아닌가? 이거 얼굴 캐시 아이템으로 바꾸는 거야.
응.
오, 이거 무사 느낌이다. 이거 봐.
<laughs> 맞아.
바꿔봐.
아, 나 지금 하고 있어. 이거 한 번 바꾸면 끝 아니야?
계속 할 수 있어.
아, 그래, 계속 바꿀 수 있어?
응. <laughs> 도끼긴데 수염이야. 뭐야 이거.
징그러워.
<laughs>
징그러.
뭐해? 바꿔봐. 너도. 안 썼어?
아니, 지금 하고 있어. 아, 지금 고르고 있어, 이쁜 거.
아무거나 해도 돼. 어차피 뭐 계속 바꿀 수 있는데.
어,
용왕님이다. 야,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어, 난 이거 해야지, 그러면. 나 이거 할래.
<laughs>
가자.
야, 보무 저절로 써진 거 봐. 잠깐만.
아, 필요할 때마다, 풀릴 때마다 써지나 봐.
어, 풀리자마자 써지는 거야.
뭐야?
잠깐만, 나
어,
선양성 따라와.
어,
북쪽에서 내려가서 왼쪽으로 가면은
어. 어, 이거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
음, 앞으로 머리가 인기가 좋지.
아니, 이, 이- 어, 너무 매력적. 이 표정 봐봐. 이 세상에 달관한.
내 수염은 어떤데? 내 수염 어떤데?
아, 장난 아니야. 그 약간 최수종, 최수종.
<laughs> 그래서 좀 어,
그, 우리나라 왕은 왕인데, 어느, 어느 왕인지 몰라.
어,
하도 한 게 많아서.
어, 어.
어, 어느 시대인지 몰라.
한국, 한국 대왕상.
어쨌든, 어.
여기야. 여기 왼쪽이 흑해골이고 여기가 도깨비.
아, 그래?
백륜동.
우와. 되게 크게 생겼다.
음.
어,
근데 왜 안,
어,
좀 더 주긴 하는데 한 방이야.
그, 한 방에 안 죽네. 아, 내가 일이라 그래.
한 방 아니네?
일이잖아. 받아놓은 게. 두 방이네. 오빠도.
음, 그러네. 아까는 한 방이었는데? 누가 피 깎았나?
그런가 봐.
아무튼 여기 탐방하자.
어, 좀 도깨비불.
음, 도깨비불.
거기서 도깨비 나오나?
얘가 도깨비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도깨비불 계속 놔두면 도깨비 되는가? 그런 건 아니고.
어, 그런 건 아니야. 그냥 몹이 달라.
아, 얘는 뭐죠?
얘네도 호박 줄걸?
음.
도깨비 그 왕 잡으면은 확률로 도깨비 방망이나
오!
백만전 주나?
오. 여기가 더 업그레이드된 굴이긴 하네.
근데 어 백만전인가?
만전인 거 보면.
남 남, 남. 음.
어.
여기. 여기가 세작이야.
에? 와! 우와!
얘네는 이거 두 방이거든?
어, 세네.
어, 좀 세, 근데. 이 문제가 왜 안 터지냐, 이거?
같이 내려, 같이 때려야겠다.
됐다. 어떻게? 같이 때릴래?
같이 때려. 그게 더 효율이 좋아.
가, 같이 때리면서 힐을 주는 게 낫다, 그지?
어. 힐해줄게. 어. 아, 어차피, 어.
한 반에 삼십만씩 올라. 너 몇만 올랐어?
얘는 혼자 못할 것 같아. 삼십이만?
삼십이만? 그러니까 네가 일 높아서
맞아.
조금 더 빠는 거야.
이게 효율이, 효율이 이게 훨씬 좋다.
삼십만이야. 이거 네 개 잡으면은 왕쾌 한 번이야.
와.
이거 봐. 이거 떼파 사냥하면은 주술사가 마비 걸어주잖아.
응.
안 맞으면서 친다. 어, 내가 죽는다. <laughs> 안 맞으면서 잡는다 생각해봐.
아니, 안 죽어? 좋지.
갑자기 주술사가 대우가 좋아졌어.
그치.
사람들이 파티 사냥 해줘.
원래 안 해줬지.
원래도 해줬어, 근데. 전사, 도사, 주술사 이렇게.
근데 일 대일로는 안 해줬잖아.
일 대일로는 안 해주지.
그러니까. 뭐, 어?
야, 뭐하냐. 갔다 와.
어, 어, 개웃기네. 뭐 있냐, 나?
흉가가 일, 이, 삼, 사로 나눠져가지고 일은 세작 수준이고
응. 음.
이는 옛날 흉가 그대로고 삼이랑 사가 더 센 흉가가 나왔거든, 그냥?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요즘 되게 특이해졌어. 삼, 사에서 그 주술사 이 차 현사들이 현사 이 인팟 그 더펠 더블 헬파이어 사냥하면서
어. 응. 어.
도사 데리고 가.
우와!
생명의 기원 쓰면 옆에 친구 이천 채워주잖아, 같이.
응. 맞아. 그 바뀌었잖아.
거기다가 혼마술 때문에.
어.
그러니까 주술사들이 도사한테 원하는 그 롤이 그 회복이 아니야.
응.
회복은 주술사도 알아서 하니까 회복이 아니고 혼마술이야.
그래가지고 도사 혼자 뛰쳐나가서 혼마술 싹싹 걸고 주술사들이 막 헬파이어 쓰고 삼매진화 쓰고 막 그런 거 해.
음. 음.
그래서 도사가 되게 특이한 파티 조합에 많이 껴 이제.
개웃겨. 그치. 뭐든 할 수 있네.
음, 재밌었어.
그러니까.
이거 있을 때 구십구 무조건 찍자.
응, 응,
이거로 잘 안 오른다 싶을 때까지 한 다음에 흉가 가면 돼.
응.
흉쾌.
그래?
근데 흉쾌가 진짜 빡세. 흉쾌보다 이게 날 수도 있어. 흉가 몹도 이거 격 두 방인가 그렇대. 내가 안 해봐갖고. 아니다 아니다.
어,
아까 해봤는데? 아, 두 방인가 그랬던 것 같아.
박사는 안 되는 거야?
응?
흉가 박사는 힘들어?
흉가 닥사는 사냥터가 없어.
물려 있어, 흉가? 아,
맨날 흉출 흉출 하잖아.
음.
흉가 사냥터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할 거 없네 어쩌고 막 난리 치는 게 그거야.
음.
인기 사냥터라서 사냥터가 없어 흉가는.
음.
음. 아, 가만히 좀.
근데 왜 좀비 좋아해? 어?
아이, 왜 죽는 거야? 가.
왜 죽는 거야?
뭐 왜 죽어? 회복을 안 했겠지.
아, 회복했어.
아, 렉! 어!
왜?
아, 나 죽을 뻔했어. 렉 걸려.
렉 걸려서 그래. 나도 그랬어.
빨리 와.
아, 나도 회복했어.
나 회복해줘.
렉이야. 아, 그리고 아직 그 비의 기원이 만화가 삼백 정도 달거든, 거의?
응. 응. 이거 여기에 이렇게 버려놓으면 이게 사람이 있단 뜻이야.
아, 그런 거 그래?
응.
하자.
아.
이렇게 못 먹어?
어!
어, 어.
이거 거기서 차패 눌러 그냥.
나 차표 푼다?
어, 차패 눌러. 이 내가 잡을게.
응.
근데 문제가 저 위에 두 놈이 너다. 어떡하냐 저거. 잠깐만.
나 카페 풀릴 때쯤으로 해서 갈게.
내가
아, 나 한 방 먹고 죽을 수도 있구나.
아니야 아니야. 어, 한 방 맞으면 죽어 무조건. 백이면은 죽어. 너 힐해, 너 힐해.
어?
지금 나한테 어그로 안 끌렸다. 어, 그렇게 하고 나한테 바꿔줘. 그리고 차패, 어, 그렇지. 그리고 나 힐해, 나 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게 세작이 구십구 전에 좀 빡세긴 해. 경험치가 빨라서 하는 거지. 됐다. 됐다, 됐다.
방구로 오빠야?
다 난 거 같은데?
오빠, 오빠인 것 같아.
근데 이 사냥법의 문제는 이제
오빠다.
왜?
내 거만 내구도가 너무 빨리 깨진다는 점이지.
아,
풀타임이 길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은 둘이 레벨업 많이 못해. 너 때려 이제.
그치.
뭐 두 마리는 괜찮아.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길면은 이거 감당 못하지. 이거
응.
그 남쪽으로 와봐. 생명의 기원 배우고 다시 가자.
아,
너 내가 가고 있을 테니까 생명의 기원 재료 찾아보고 와.
아, 도토리, 빨간 씨앗 누가 팔아?
사들고 와. 빨간 씨야? 빨간 씨야 출두해 나한테. 그거는 다, 다 구하고 마지막에 도사길드 근처야.
아,
위에 올라가. 여기가 남쪽에서 오른쪽으로, 아니 위로 들어가라고. 저기 빨간 씨앗 팔어.
어, 이거 뭐야?
씨앗 상점.
어.
거기서 사고.
부활 있으면은 빨간 씨앗 또 두 개 필요하니까 나 그냥 세 개 사놔야겠다.
아 그래? 그러면 가자.
뭐야? 머리가 왜 또 바뀌었어? 나도 바꿀래.
바꿔.
어, 어디 있어? 오빠?
화살표 눌러서 캐시 아이템. 거기에 프리미엄 성형 누르면 돼.
응? 아, 있네. 어, 귀여운데?
음, 귀여운 걸로 해.
이야, 가자.
뭐야?
<laughs>
지, 지가 이상한 거 뭐 하지 말라더니.
아니, 힙하지 않아? 요즘 스타일.
무슨 요즘 스타일이야. 대머리가 요즘 스타일이냐?
어, 왜 딴 거해?
아니 해. 해. 아니 웃기잖아.
아니,
아니 지가 나보고 이상한 머리 하지 말라더니 지가 이상한 머리 하고 있네?
아니, 현실적이잖아. 요즘스럽지 않아? 요즘 이런 머리 한 사람들 많어.
아니 그거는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잖아. 된 거지.
어, 어쨌거나, 어쨌거나,
그런 머리가 된 거지.
어, 어쨌거나. 그 뭐, 이 머리인 건 맞잖아.
이제 생명 한 방이야. 그러니까 나
그럼 나는 그냥 내 힐만 해도 되겠네.
해봐. 어?
어, 오빠 힐 되니까. 오빠는 된다니까? 아, 나, 내가 나한테 힐한 거야.
어? 되네?
그러니까 나는 나한테 힐만 하면 돼. 그러면은 오빠가 체력 채우고.
어, 그럼 이천씩 차.
어, 그러니까. 난 나만 힐하면 돼. 응.
아, 그러네?
굳이 타겟팅이 바뀔 필요가 없어. 우리가 같이 공격하고, 같이 사냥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오빠만 사냥할 때는 오빠를 타겟팅해야 되지만, 지금은
근데 이게 원래 얘네가 원하는 게 이거였나? 뭐 좀 이상한데? <laughs>
다른 모르겠고, 어, 어.
아, 그러네? 너한테 힐해 그냥.
나도 이제 겁 없이 사냥해, 그냥. 근데 좀 귀찮네. 이게 더 훨씬 빨라.
빠르지? 두 번, 두 배로 빠른데.
그냥 사- 몬스터 많을 때나 나한테 일할게.
그러니까 너한테 몰릴 때, 너한테 두세 마리 몰릴 때 그렇게 해.
그래.
이거 연청호박 먹어. 그 연청호박 모아갖고 나중에 템 만들어.
그래.
이게 지금 우리가 어?
어, 여기 많은데? 여기 밑에 많은데?
아, 밑에 많다고?
응.
그럼 너 위로 올라가. 어그로 나한테 빼자.
왕캐 걸어놨었던 거지.
이번 굴까지 돌자 그러면.
아, 십 불까지?
이번 바퀴까지. 어. 아니면 그만해도 되고. 그만해도 돼.
응.
오늘 많이 했어.
어, 그만하자.
그래, 그만하자.
나 내일 실습생 와가지고.
야, 이거 왕캐 깨러 가자.
아, 그래.
왕캐 마무리하고.
받아놨어?
나 날쌘 해골 있었어.
아, 그래.
많이 잡았으니까 깨졌겠지 뭐. 오늘 사냥터 탐방 열심히 했고, 이제 세작에서 고정 세작. 저기, 음, 저기서 구십 찍은 다음에 흉쾌 맛은 보여줄게.
오케이. 응, 그래.
맛보고 흉쾌가 하고 싶으면 흉쾌 같이 하고, 아니면 세작 닥사도 괜찮아.
응.
둘 다 괜찮아.
시작 갔어.
근데 세작 닥사는 그날 플레이 타임이 길다 싶으면 무기가 깨져.
하긴. 어, 나 지금 십만 전 깨졌다. 돈이.
아니, 무기 깨진다니까.
오만 전, 오만 전.
뭐야, 안 깨졌네? 아이씨.
어, 뭐야. 나도 안 깨졌어.
안 깼어. 가자. <laughs> 됐다 그래.
<laughs> 이거 깨고 끝.
아이, 됐어.
그래.
혼자 하려면 해, 혼자.
아니야.
이거 무기 내구도 몇 남았나 보자. 야, 너도 여기 왼쪽 위에 저 이상한 창 있냐? 저 버그?
어떤 거?
왼쪽 위에. 맵 안에 왼쪽 위에 무슨 미팅 스퀘어 창.
왼쪽. 아니? 어, 미팅대연이 있어. 왜?
버그잖아. 대장간만 들어가면 있잖아.
아니, 없어, 난.
없어 이거?
어,
왜 나만 있냐? 저 버그? <laughs>
몰라. 없어.
씨, 웃긴 놈들이네.
그건 없는데?
없어?
그건 어디다 팔아?
어?
현랑부.
현랑부 안 팔아.
아,
버려 버려. 쓰레기야 쓰레기. 현랑부랑 백현모 그냥 버려버려. 백현모는 멋지니까 냅두든가.
어, 그건 남길 거야.
현랑부 버려. 용마 제사검 삼. 내구도 삼천칠백칠십. 내구 많이 달았다. 한 세 시간 하면 깨지겠다.
어,
세 시간.
어떻게 벗었어?
시프트 T.
실버터키.
이거 세 시간 정도 하면 깨지겠다.
무기. 더블유?
난 전사길드 좀.
나는, 나는 구천백삼십.
구천?
응.
뭐야?
내가 많이 안 때리잖아.
그, 그래서 그렇다고?
응,
차, 차이가 크다.
어.
뭐 오빠 거 깨지면 오빠가 나 힐해주고 내가 뭐 격수해야지.
내가 힐 못해.
왜?
오십밖에 못 채워.
에, 뭐 오십은 좀 그 시기한데?
그냥 플레이 타임 세 시간을 넘기면 안 되겠는데 그러면?
만약에 거기 흉가, 흉캐를 하면은 뭐 잡아야 돼?
응.
뭐 얻어야 돼?
흉쾌?
어.
흉쾌는 흉과의 몹이 있어. 독충이랑 몽달귀신. 고구려에서 할 거면은
어. 지금부터 나한테 주나?
구십부터 줘.
아, 그래. 소용이 없네.
음.
이 머리 안 되겠어. 나는 가장 예쁜 머리 찾아놓고 끌래. 예쁜 걸로 바꿨다.
출두해봐. 나 전사길에 가는 중임.
이거 봐봐.
선녀, 선녀머리네. <laughs> 어.
응. 머리색도 이쁘지?
음.
만화 캐릭터 비슷하게 해봤어. 그럼 나 혼자 할 때는 그거 하면 된다는 거지? 저기, 그, 그냥 퀘스트 하면 되는 거지?
응. 왕쾌? 어, 왕쾌. 맘대로 해. 나도 혼자 할 때는 왕쾌 해야지 뭐.
망캐. 응.
근데 보통 왕쾌가 재밌긴 한데 격사냥 하니까 또 이게 재밌네.
그니까.
여러모로 재밌어.